지난화 다이지는 기프에게 자신과 계약을 하자고 제안한다. 그렇게 계약서가 나오는데 바이스가 막아버립니다. 그리고 납치당하는 바이스. 제발 히카루야, 넌 그냥 안 나와도 사람들이 신경도 안 써. 그니까 나오지 마. 그리고 기프의 집에 잡혀있는 바이스. 그곳에 오르테카도 있음. 바이스와 다이지 문제로 모인 이가라시 가족과 히로미찌. 바이스는 지가 알아서 잘할 거라 생각하고 응애 아기 다이지를 더 걱정하는 이키. 걱정하는 사쿠라에게 유키미는 방법이 있을 거라고 함. 그런데 갑자기 와서 다이지가 한다는 말이 엄마한테 작별 인사한다고 함.
그리고 상태가 악화된 마스미. 하나는 조지에게 와달라고 부탁하나 이미 조지는 마스미에게 미련을 버린 상태. 그리고 조지는 데몬즈 드라이버를 조정 중이었죠. 바이스와 대화를 하며 기프는 처음으로 말을 합니다.
형제 싸움 시작. 중간에 사쿠라가 끼어들어서 남매 싸움으로 종목 변경. 싸우던 중 이키는 바이스의 대화 소리가 들리게 됨. 다이지의 기습 공격 실패. 또 말리러 온 사쿠라. Retire. 그리고 바이스는 기프 집에서 쫓겨남.
드라이버 조정이 잘 안되는 것 같은 조지. 그때 찾아온 히로미. 하지만 조지는 히로미의 몸 상태 때문에 거절. 그런데 히로미는 목숨을 걸겠다고 함. 조지는 히로미에게 조건으로 다시는 그 말을 하지 말라며 드라이버를 빌려줌.
바이스 두둥 등장. 응애 나 아기 기프. 인류 멸망시켜야지 하하. 다시 한번 기프에게 계약하자는 다이지. 그러나 바이스가 다시 막음. 아까 기프가 바이스에게 한 말은 이가라시 가족 말고 전 인류를 멸망시키겠다 함. 그래서 싸움. 그리고 다이지 앞에 나타난 한 사람. 다이지는 히로미에게 맡기는 이키. 그렇게 다이지와 히로미의 전투도 시작.
그리고 카게로의 몫과 많은 책임을 짊어진 다이지를 위로해주는 히로미. 그러나 히로미도 힘이 빠져 쓰러지게 됨. 다이지는 눈물을 흘리며 카게로에게 도와달라고 외치게 됨. 사실 카게로는 소멸한 게 아니라 스탬프 안에 있었던 것. 그리고 이번에는 적이 아닌 파트너로서 싸워주기로 합니다. 다이지는 히로미에게 감사 인사를 하고 싸우러 갑니다. 사쿠라에게도 사과 후 리바이스를 도우러 간 다이지, 그리고 이키한테도 사과합니다. 이제 함께 기프를 쓰러뜨리러 갑니다. 드디어 이가라시 남매도 화해했고 기프도 쓰러뜨려서 기쁜 사람들. 그리고 마스미를 찾아온 조지. 그리고 다이지를 기다리는 유키미. 이렇게 화목하게 리바이스 44화는 끝납니다.